한국전쟁의 대가로 얻은 DMZ의 생태적 가치와 통일시대를 대비하기 위해 마련한 기획보도. 분단을 넘어 평화와 통일로 DMZ가 말을 걸다. 오늘은 야생동물, 특히 천연기념물의 마지막 피난처가 되고 있는 DMZ의 산양을 전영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멸종위기에 처한 야생동물들의 마지막 피난처 DMZ. 각종 개발과 환경오염으로 설 자리가 없는 야생동물들의 보금자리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남북을 자유롭게 오갈 수 없는 북한강 최상류의 중동부전선 DMZ, 산양의 주요 서식지입니다. 산양들이 깎아지를 듯한 암벽 사이로 먹이 활동을 하며 평화롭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DMZ에 사는 산양들은 철책을 따라 낮에도 자유롭게 이동합니다. 지난 분단 세월 동안 산양들은 DMZ 암벽 서식 지역에서 사랑을 하고 새끼를 낳아 키웠습니다. 멸종위기에 처해 국제적인 보호를 받고 있는 천연기념물 217호 산양. DMZ에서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는 것은 겨울철 먹이 구하기가 힘든 산양을 위해 병사들과 산양보호단체가 먹이주기 활동을 계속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DMZ와 민통선 산양 주요 서식지의 보호활동이 한몫을 했습니다.
강원 지역 DMZ는 산악 지역으로서 산양이 살기 가장 좋은 지역을 가지고 있고요. 인적이 드물기 때문에 이러한 지역이 있음으로써 산양이 보존됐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산양 서식지역인 전방지역에 먹이 공급대가 설치 운영되기 시작한 것은 7년 전 겨울부터입니다. 가까운 거리에서 병사들을 만나도 산양들은 경계의 행동을 이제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병사들이 자신들을 해치지 않는다는 믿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인 먹이주기 덕분에 중동부 전선에 새로운 산양 집단 서식지가 조성됐습니다. 민간인 출입 통제 지역인 양구 두타연 조각공원. 이곳에서는 3년 전부터 산양들이 모습을 드러내며 탐방객들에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양구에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산양의 보금자리인 산양증식센터를 지난 2007년부터 운영하며 다친 산양과 산양 개체수를 늘려 자연에 놓아주며 멸종을 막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두 62마리의 새 생명이 태어났고 21마리가 자연으로 돌아갔습니다.
저희 시설이 운영을 시작한 지 한 14년 정도 됐는데 올해는 12마리의 산양이 태어나면서 시설을 운영한 이래 가장 많은 개체가 태어난 아주 뜻깊은 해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산양이 현재 1000여 마리가량이 서식하고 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산양은 지구상에 출현한 지 200만 년이 지났지만 거의 진화를 하지 않아 살아있는 자연의 화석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자기가 태어난 곳 주변에서 평생 살아가는 특이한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멸종 위기에 처한 산양들이 보호 작업이 지속되면서 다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전영재입니다.